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구쌍용의 코란도 투리스모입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 많이 판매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정말 괜찮은 매물들 총 8대네요. 자, 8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499만원부터 829만원까지, 네, 400만원대부터 800만원대까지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준비한 매물들은 네, 캠핑용 차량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구조 변경되어 있는 차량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괜찮은 매물 보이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항상 매일매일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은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요, 이보다 더 많은 차량들 약 4만 대가량의 중고차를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홈페이지 이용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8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2.0 4륜구동 9인승 LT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4년형에 11만 7천 킬로로 주행거리 10만 킬로대인데 지금 499만원에 정말 저렴하게 나온 흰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499만원, 네, 11만 킬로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가격 정말 좋게 나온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고요. 자, 패밀리카로 찾으시는 분들, 뭐 캠핑용으로 찾으시는 분들 다 이제 다용도로 많이 찾아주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카니발보다 가성비가 훨씬 좋고, 네, 더군다나 카니발과는 다르게 사륜구동 모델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코란도 투리스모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정말 많은데, 네, 지금 가격대도 <laughs> 너무너무 좋습니다. 또 연말이라 가격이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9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전 좌석, 네, 의자가 많은데요. 네, 시트 컨디션 모두 좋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소모품류 관리도 정말 잘 되는 차량이라서 네, 매연도 1%로 아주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프론트 휀다, 그리고 도어 외판 단순 수리만 있어요. 교환. 자, 주요 골격 뼈대 전혀 이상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이 첫 번째 차량, 네, 가성비 정말 좋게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로 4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년형에 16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색상은 약간 남색 계열의 지금 약간 쥐색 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0 사륜구동 9인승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외판 상태 보시면은 외판 아주 깔끔하게 평소에도 외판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실내도 보시면은 시트도 아주 짱짱하게 컨디션 좋습니다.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많이 유지하고 있는데요. 앞좌석에서 약간 해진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지금 핸즈프리 기능부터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자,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까지 멋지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트렁크리드 판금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 전혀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도 500만원대인데요. 자, 회색 바디 매물입니다. 14년형에 15만 킬로 주행한 2.0 사륜구동 9인승 GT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570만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이 차량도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는 컨디션이 좋지 않은 차량들을 막 억지로 팔지 않아요. 자, 그래서 항상 이제 저희가 검수하면서도 아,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저희는 <laughs> 차량을 네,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 크루즈 기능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자, 컨디션 굉장히 좋은 이 차량 15만 킬로인데요. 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한 10일 정도 됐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코란도 투리스모 가성비 좋게 570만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회색 차량인데요. 15년형에 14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또 장점이 있는데요. 사륜구동 모델에 네, 2.0 모델인데요. 자, 외판 내부 당연히 깔끔해요. 네, 상품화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보시면은 타이어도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솜털도 박혀 있죠. 자, 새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타이어만 갈라고 해도 사실 수십만 원 들어가는데 네, 타이어까지 새 걸로 장착이 또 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뭐 누유 한 방울 없고 네, 컨디션 정말 좋은 게 관리가 평소에도 정말 잘 되어 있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아주 깔끔하게 교환판금 하나도 없이 네, 깔끔한 차량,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차량은 저희 밀리언카에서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문의 많이 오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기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검수도 <laughs> 한 3번은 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인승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바디 매물에 14년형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구조 변경만 해도 사실 금액이 많이 들어요. 이 차량 저희가 730만 원에 팔고 있었는데요. 31만 원 할인된 금액 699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눈여겨보셨던 고객님들 많이 계시는데 얼른 잡으셔야 됩니다. 가격 이렇게 떨어졌을 때 바로 잡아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자, 거기다가 지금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4인승 구조 변경이 되어 있어서요. 자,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차박 캠핑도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없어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699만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 판매 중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2016년형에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 9인승 TX 등급이고요. 해당 차량은 16년 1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자, 보험 이력조차 하나도 없고 소유자 변경도 없고, 네, 거기다가 네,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깔끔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보시면은 예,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네, 시승 한번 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되니까요. 네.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요. 자, 9인승 모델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리스모에서 인기 많은 자주 색상 차량입니다. 자, 다른 차량에서는 이 색상이 사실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투리스모에서는 인기가 많습니다. 자, 16년형에서 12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9인승 RX 플러스 등급입니다. 자, 거기에 6인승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하는 가격 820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컨디션 정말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 차량은 정말 차 좋아하는 사람이 탔구나 느껴질 정도로 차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저희 밀리언카에서 이 차량 하부까지 전부 체크해서 전부 다 수리를 완료해 놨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손댈 데 전혀 없이 그냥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차량이에요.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lid 교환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6인승 구조 변경이 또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구조 변경 따로 하실 필요 없이 6인승으로 독립 시트 이렇게 좌석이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년형에 24만 킬로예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주행거리가 많은데 왜 제일 비싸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 4,900만 원에 출고된 2.0 샤토 모델입니다. 사륜구동 9인승 모델이고요. 거기에다가 이 차량은 캠핑 용도로 이제 사용하시기 편하게 3인승 구조 변경으로 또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관리 편한 회색 바디 매물에, 자, 3인승이에요. 자, 1열, 2열 이렇게 해서 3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어서, 자, 좌석은 3자리입니다. 자, 세 분이서 다 같이 이렇게 여행 다니실 수 있고요. 이렇게. 자, 거기다가 이 공간들이 전부 다 평탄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캠핑하시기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크루즈 기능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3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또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미 캠핑으로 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짐칸 용도로 해서 이렇게 화물 용도로 쓰셔도 되고요. 네, 여러 가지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lid 교환, 쿼터 패널 판금, 외판 수리밖에 없습니다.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지금 코란도 투리스모, 저희 밀리언카에서 많은 매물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매물 보시려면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네, 더 많은 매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언제든지 도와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